안녕하십니까, 머쿨입니다. 오늘은 이 점 일 버전의 이벤트들을 간단하게 알아보면서 각 이벤트마다 주는 사료는 얼마나 주는지까지 알아보겠습니다. 사료양은 중서위키 사이트를 참고했으며 한국 서버 업데이트 때 바뀔 가능성이 있긴 한데 지금까지 바뀐 적이 거의 없어서 웬만하면 안 바뀔 것 같아요. 마지막에 이 점 일 버전 총 사료양도 정리해놨으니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이 점 일 픽업 영상은 따로 영상을 만들었어서 이쪽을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점검 업데이트 보상부터 알아보자면은 보통 게임 점검 보상으로 이백사십 빗방울을 주고요. 만약 오류가 있다고 하면은 빗방울을 추가로 주기도 합니다. 이 부분은 아직 공지가 뜨질 않아서 이 점 영 점검 보상인 사백팔십 빗방울로 계산을 하겠습니다. 다음은 일일 보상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이 점 일 버전은 십이월 오일부터 일월 구일까지로 총 오 주 삼십오 일간 진행되기 때문에 일 회 보상으로 구십 빗방울, 주간캐 보상을 일 주에 백 빗방울씩 해서 삼천육백오십 빗방울을 얻게 되고요. 포효의 달을 구매하신 분들은 하루에 구십 빗방울을 추가로 받으니 삼천백오십 빗방울을 더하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누적 출석을 통해서 이백십 빗방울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무료 패스권에서 모노로그 두 개, 유료 패스권에서 모노로그 다섯 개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가상목류의 초기화 날짜가 일 일 십육 일이기 때문에 이 점 일 버전에는 총 두 번의 가상목류 사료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십육 단계까지 깬다는 가정하에 총 천이백 개의 빗방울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또한 일월 일일에 저음 카운터를 통해서 모노로그 열 개를 교환 가능합니다. 이제 출석 이벤트부터 하나씩 알아보겠습니다. 전반부, 후반부 각각 칠 뽑씩 총 십사 뽑을 출석 체크를 통해서 얻을 수가 있고요. 업데이트 후 이 점 일 버전의 기간 조정에 따른 보상으로 육백 빗방울과 탕약 캔디통 다섯 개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십이월 이십일일부터 상자 속 설야 이벤트로 이백사십 빗방울 및 통찰 재료와 기념 건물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이벤트 본편 루트 칠십칠 유령의 도로입니다. 스토리 모드를 클리어하면은 일 스테이지당 육십 빗방울, 총 십 스테이지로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육백 빗방울을 얻을 수가 있고요. 이제 시간이 지나면은 탐험 모드를 통해서 한 개당 육십 빗방울인데 똑같이 십 스테이지로 육백 빗방울을 추가로 얻을 수가 있습니다. 스테이지 클리어로 낡은 열쇠를 모으면은 상점에서 보상으로 교환할 수가 있는데 여기서 모노로그 두 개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이거 말고도 튜즈데이의 전용 의지 및 통찰 재료 등을 교환할 수 있으니 참고 바랍니다. 전반부 튜즈데이의 개인 스토리에서 이백사십 빗방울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후반부 아르고스의 개인 스토리에서도 이백사십 빗방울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이 점 일 버전이 끝나기 며칠 전부터 지금 하는 문 뒤의 시선 같은 간단한 이벤트로 사백 빗방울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유티티유에서는 뽑기 관련 재화가 없으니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보상으로 주는 티티티 스킨만 보고 가겠습니다. 아, 참고로 유로패스 스킨은 블론이고요. 처음에 블론이 아닌 줄 알았는데 블론이더라고요. 참으로 저 예, 상점에서 판매하는 스킨은 에즈라와 이졸데입니다. 에즈라는 더 여자가 된 것 같은 스킨이고 이졸데도 굉장히 예쁘게 잘 나온 것 같은데 저는 이졸데가 없어서 나중에 생기면은 따로 사주겠습니다. 다음은 이 점 일 버전의 레이드인데 보상에 뽑기 관련 제한가 없기는 하지만은 이번 레이드부터 특정 캐릭터가 해당 레이드에서만 강화되는 픽 포커스 시스템이 들어오기 때문에 특정 캐릭터가 레이드에서는 막 영 티어가 되는 등의 다른 점이 있기는 한데 어차피 윈머 카빌로 다 딸깍할 거니까 의미가 없기는 하겠지만은 뉴비분들은 픽 포커스 캐릭터들을 빌려서 사용할 수가 있어서 캐릭터가 부족한 분들도 에스에스에스를 딸 수가 있다. 이 정도만 알면 되겠습니다. 혹시나 원하시는 분들이 있으면은 색다른 조합들 소개해보는 영상 만들어 보겠습니다. 로그라이크 컨텐츠인 황혼의 소리의 확장팩이 나오게 되면서 주요 보상들이 추가되긴 하는데 뽑기 관련 제한은 없으므로 패스하겠습니다. 간혹 로그라이크 공략도 올려달라 하시는 분들이 있었는데 제가 보상만 타먹은 다음에 제대로 해본 적도 없고 워낙 루트들이 다양하다 보니까 제가 간략하게 만들 실력이 언젠간 생긴다면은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리고 일 점 오 버전의 메인 이벤트였던 부활 울룰루 대회가 재방영되는데 해당 이벤트를 해보지 않은 분들은 재방영을 통해서 빗방울을 추가로 수급할 수가 있으니까 이 부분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사료 계산에는 포함하지 않겠습니다. 또한 블루니와 디거스의 개인 스토리가 나오니까 스토리에 관심이 많은 분들은 한 번씩 읽어보시고요. 오성의지와 탐욕을 보상으로 주니까 조금씩 모아놓으셔서 오성의지 강화하는 데 쓰면 되겠습니다. 십이월 일일부터 십이월 칠일까지 리버스 공식 홈페이지를 통해서 충전을 하면은 일 회에 한해서 충전 금액의 십 퍼센트를 할인을 해주니까요. 혹시나 과금할 생각이 있었던 분들은 꼭 이 혜택 받으면서 과금하시면 좋겠습니다. 저는 에그머니처럼 구매할 때 할인율이 큰 상품권을 이용해서 과금을 하는 편입니다. 이렇게 진짜 간단하게 이 점 일 이벤트들을 알아봤는데 모든 빗방울과 모노로그를 종합하면은 기본적인 보상은 팔천사백육십 빗방울과 이십팔 뽑으로 뽑기로 환산을 하면은 약 사십칠 뽑에 이십팔 뽑으로 칠십오 뽑을 쌀먹 가능합니다. 여기서 포효의 달을 구매하시는 분들은 삼천백오십 빗방울을 뽑기로 환산을 하면은 약 십칠 뽑을 추가해서 구십이 뽑 쌀먹이 가능하고 유료 주크박스를 구매하시는 분들은 오 뽑을 추가해서 총 구십칠 뽑 쌀먹이 가능합니다. 여기서 이제 가끔씩 뿌리는 쿠폰이라든지 이벤트 재방영으로 빗방울 수급이 가능한 분들은 뽑기가 조금 더 추가가 되겠죠. 구십오 뽑이면은 캐릭터 하나 반천치고 조금 남을 분량인데 지금 어떤 캐릭터를 뽑아야 하나 고민하시는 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하고요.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비틱하셔서 여유있게 미래시 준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